<laughs> 천사의 오후 번외편. 브이도스를 실행하지 않아도 실행이 가능한 아주 명작이지.
야야, 거기서 대화 잘못하면 바로 종료야. 조심해서 진행해.
아, 젠장. 일본어 잘하는 사람 어디 없나?
응? 아, 맞다.
왜?
응? 그게 아니야, 아무것도. 응? 내가 나중에 훨씬 더 크고 잘생긴 진짜 네잎클로버 너한테 버릴게. 야, 마동혁, 뭐 해주면 이 네잎클로버 나한테 버릴래?
그거 형님 주세요 해봐.
꺼져!
그럼 말던가. <laughs>
좋아. 형님, 주세요.
싫어, 뻥이야. <laughs>
이 자식이 돼질래? 어?
야, 임마, 이거 내가 17년 인생 살면서 찾은 최고 네잎클로버야. 내 보물이라고.
야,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을 하지. 줄 것처럼 말하고 난리야.
하지만 그걸 준다면 넘기도록 하지.
뭐? 그게 뭔데?
저부터 내가 좋아했던 그거.
뭐? 웃기지 마!
싫으면 말던가.
동혁아, 엄마 왔다. 뭐야, 그거 지금 이상한 거 보고 있었지?
아니에요. 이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he first Noel, the angels did say, was the certain poor shepherd
장석아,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
이게 뭔데? 어? 이거 파는 거 아닌 거 같은데? 혹시 네가 뜬 거야?
<laughs> 시간이 별로 없어서 목도리랑 장갑밖에 못 만들었어. 다음에는 스웨터도 짜줄게.
야, 갑자기 선물 주면 어떡해. 나는 준비 못했는데.
얘기하고 주면 재미없잖아. 그냥 만들어주고 싶어서 만든 거야. 선물은 뭔가 바라고 하는 게 아니래. 부담 갖지 마.
아니, 그래도.
그러면 선물 대신에 전에 얘기한 한복 맞추러 가자.
뭐? 아, 싫어. 한복은 명절에도 잘 안 입는단 말이야.
응, 그래. 알았어. 싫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잘 어울린다. 어때? 내가 잠도 줄여가면서 열심히 짠 목도리랑 장갑. 마음에 들어?
어렸을 때는 남이랑 머리 하나 차이 나더니 이제는 거의 비슷하구나.
조만간 나미보다 더 클 거니까 두고 보세요.
오구 오구 그려. 밥 많이 먹고 더 의젓해져서 우리 남이 평생 데리고 살아.
할머니!
왜? 남이 너 예전에 할미한테 장석이 신부 되고 싶다고 했잖여.
그건 어렸을 때고요.
에? 지금은 아니야?
아, 아니, 그건 야, 장석아. 할머니가 그냥 농담하시는 거야? 정말이야.
알았어. 누가 뭐래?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야, 나미야. 나 먼저 갈게.
어? 어디 가는데?
아, 성당. 오늘 성탄절이잖아. 성탄 대축일 미사 복사 서야 돼.
성당? 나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뭐, 안 될 건 없지만.
할머니, 그럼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려. 항상 차 조심하고.
네.
네.
왜? 뭐 놓고 갔니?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구독, 좋아요.
나미야!
요, 모나미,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잘들 지냈어?
어, 당연하지. 안 본 사이에 더 이뻐졌다. <laughs>
장석이 여자친구야?
헐, 완전 킹카다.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이 얼굴을 봐라. 너 같으면 사귀고 싶겠냐? <laughs>
장석이가 어때서? 장석아, 나 성당 구경 좀 시켜줘.
어? 그래.
와, 천사다.
조장석 짱 부럽다. 야야, 시끄러. 빨리빨리 움직여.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laughs> 우리 붕어빵은 아주 특별하다고. 마가린을 쓰는 황금 붕어빵이야. <laughs>
며칠 전부터 성당 앞에서 동혁이랑 붕어빵 팔고 있었거든. 수익금은 전부 불이웃 돕기 할 거야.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한데?
어디?
아야!
야, 이거 팔 거야. 손대지 마. 돈 내고 사 먹어.
치, 치사하게 먹는 거 가지고.
어? 너희들 여기서 뭐해?
어? 가영아.
올, 좋은 일 하는구나. 기특한데?
<laughs> 가영아, 이거 먹어봐. 아주 맛있어.
이야, 꽤 잘 구웠는걸? 붕어빵 장사해도 되겠다. 어이, 꼰대! 잘 있었냐?
누가 꼰대야, 이 날라리 주제. 야, 입구 막지 마. 사람 못 들어오잖아. 무슨 거인이냐?
뭐? 이 땅딸보 꼰대가 뭐래?
뭐? 땅 딸보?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날 왜들 그래? 자자, 붕어빵 사세요! 붕어빵 사세요!
붕어빵 사세요.
와, 싸다.
붕어빵이 아주 바삭하고 맛있어요.
붕어빵이 1,000원에 7개. 마가린을 써서 더 고소해. 에이, 맛도 못 봤네.
그래도 다 팔려서 다행이다. 그치?
야, 모나미, 이거.
아니야, 괜찮아. 안 추워. 정말이야.
안 춥기는 코가 빨간데.
장석아, 우리 서로 하나씩 끼자.
됐어. 다 너 해.
너 안 끼면 나도 안 낄 거야. 어? 눈 온다.
응? 그러네?
장석아, 손 줘봐. 아, 있다. 다행이다. <laughs> 짜잔.
너는?
<laughs>
야, 이거 다 미신이야. 뭘 이런 걸 신경 쓰고 그러냐?
그래도 왠지 기분 좋잖아. 안 그래? 장석아, 우리 올해 마지막 날 일출보러 동해 가자.
마지막 날? 야, 마지막 날이라고 뭐 별거 있냐? 다 똑같은 해잖아.
그래도 새해 첫 일출이라고 하면 왠지 특별하잖아.
안 가면 갈 때까지 조를 거지?
<laughs> 딩동댕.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to laughing out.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to laughing.
어차피 나는 뭐래도 안 되는 세상 속에 살아. 어차피 우리 모두가 각자의 세상 속에 살아. 이젠 돌이킬 수도 없이 난 나이만 먹어가고 있어. 어젠 돌아가는 시계 속에 애꿎은 건전지 빼버렸어. 시계를 죽이고 차라리 라디오 살리겠어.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we're laughing out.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we're laughing.
연꽃은 잘못된 환경에 물들지 않고 고고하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는 의미를 담고 있지. 우리 남이는 이 연꽃처럼 빛이 그렇게 될 거요. 암, 그렇고 말고 이 할미가 꼭 그렇게 되게 할겨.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는 아무 걱정 말고 할미만 믿어. 알았지?
네, 할머니. 할머니, 이 무늬는 뭐예요?
그건 모란이란다. 모란은 풍성한 꽃잎을 가지고 있어서 꽃 중에 왕으로 불리지. 기쁨을 상징하는 나비와 함께 그려놓으면 화목한 가정을 꾸린다는 의미를 가지거든. 그래서 신랑 신부의 예복에 자주 사용된단다.
저 할머니, 장석이랑 저랑 한복 지어주시면 안 돼요?
응, 안 되긴. 할미가 아주 곱게 지어줄 테니께 장성이라 한번 들러. 알았지?
정말이요? <laughs> 할머니 최고!